다음 중 인수분해가 바르게 된 것은 x로 묶었으니까 이 에이 더하기 b, b라고 적었어야죠. 일 번 틀렸고, 이 번 에이엑스로 묶어야죠. 에이엑스. a로만 묶으면 안 되고 x도 같이 묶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덜 묶었기 때문에 틀린 거죠. 삼 번은 사 비제곱, b로만 묶는 것이 아니라 b까지 꺼내서 b제곱으로 묶어줘야죠. 덜 묶어서 틀렸습니다. 삼 번은 일단 삼 아이로 묶고 삼 아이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되면서 그 뒤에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. 부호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돼야죠. 자, 오 번은 a 더하기 일, a 더하기 일 똑같기 때문에 a 더하기 일로 묶어주면 남는 거 x 마이너스 삼 와이 뒤에 가로에 x 마이너스 삼 와이를 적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오 번이 정확하게 인수분해 된 거죠.